자기 출장은 어땠어?
장태주의 예리함을 마음껏 뽐내고 왔지. <laughs>
네. 예, 엄마. 어. 꼭 가야 돼, 엄마?
왜?
아, 저 엄마가 꼬리탕 끓였다고 자기 와서 먹으래.
어이, 좋지. 아, 장모님 저 갈게요. 저, 저 제일 큰 코리는 저, 저 주세요.
알았어, 엄마. 지금 갈게요. 예.
야, 영아 가자. 아, 그렇지 않아도 객집밥 사흘에 속이 헛헛했었는데 잘 됐다.
아유, 또 밥, 밥. 근데 자기 우리 집에 가면 한 소리 들을걸? 각오해라.
까짓 거 뭐 하시면 듣는 거지 뭐. 겁나?
<laughs>
야, 준이야. 야, 술 먹고 울지 마라 오늘.
아이고, 여기는 완전히 꽃밭이네요.
어? 어.
예? 야, 저 멀리서 보니까 이야, 향기가 진동을 하네 그냥. 아유, 야,
야, 뭐야 쟤들. 가만 있어, 술 취한 애들이야. 안녕하세요. 저기 놀러 들어오셨나 봐요.
예. 아, 우리 이렇게 왔는데 어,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서요. 야, 근데 이거 꽃밭이네. 어? <laughs>
여기, 예? 우리 잠깐만 앉았다가 꽃 냄새만 묻히고 갈게요. 예? 우리 절대 나쁜 놈들 아니에요. 야, 이거 뭐 분위기 좋네. 예? 우리 딱 삼십 분만 합석 좀 합시다. 예?
자, 우리 같이 한잔 합시다. 좋죠? 예?
아, 아 많이들 드신 것 같은데 그만 드시죠. 예.
야, 근데 능력 좋네. 어? 남자 셋에 여자 네 명. 야, 응?
그 뭐 다 같은 청춘인데, 예? 좀 낍시다. 예? 안녕하세요. 이야, 어? 어, 이 아가씨를 엄청 생기셨네. <laughs>
야, 태야 놀라지 마. 아, 저 동생들하고 모처럼 놀러 왔는데 좀 가주시죠. 아, 여기 맥주라도 몇 병 있는데 드릴까요? 아, 좀 가지고 가주시죠.
아, 진짜. 술이야 우리도 많이 있는데 그 술이 아니고 그 이쁜 사람들 많이 있을까 같이 좀 놀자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어, 아, 이 아가씨만 남았네.
일로 와.
어,
야, 그 손 못 나?
야, 준이야.
아니, 손 만지는 거 갖고 뭐가 어떻다고 그래? 어? 이건 뭐 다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이거. 야, 손 죽이게 이쁘게 생겼네. 어?
야, 야, 이 새끼야, 손 뛰래, 이 새끼야. 야, 준이야, 야,
야, 아, 아,
주민등록증 줘봐요.
아, 얘가 아니고요. 제가 쳤다니까요, 아저씨.
아, 진짜. 야, 임마, 너 왜 자꾸 거짓말해? 어? 아저씨, 이 자식이 때렸다니까요.
내가 쳤잖아, 임마.
아유, 가만히 있지 못해! 아유, 피해자가 이 사람이 때렸다 그러는데 뭐 뒤에서 이렇게 말이 많아요, 이 친구 정말. 내 조용히! 좀. 아, 이거 봐요. 뭐예요? 주민등록증 달라니까. 그렇지. 이 친구 처음이 아니구만.
준희 오빠, 뭐가 처음이 아니라는 거야, 흥래 오빠? 어? 뭐냐고.
아, 잘생겼어. 어? 태주야.
예, 고모부님.
야, 난 말이다. 어? 이 여자를 아직도 사랑하자니. 이 영털이 같은 김동숙이를.
아, 왜 이래 저기.
어? <laughs> 내가 말이다. 대전 중앙시장에 떡장사 아들로 태어났다는 거 아니냐? 떡장사. 어? 우리 어머니가 팔남매를 낳으셨는데 반타작도 못하고 딱 세 명이 남았다. 어?
예, 여보세요?
야라, 전화 왔냐?
예, 죄, 죄송합니다.
어, 받아.
어, 태희야. 어, 오빠인데. 왜 울어? 어? 태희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누구?
어, 그래, 그래, 말해.
어, 준호 학생? 어, 그래. 근데 왜? 외삼촌? 어, 계시지? 아니, 뭐라고?
태희야, 천천히 얘기해봐.
아, 아 아니야, 저, 자, 자, 잠깐만 내 메모 좀 할게.
울지 말고 천천히 얘기해봐.
어, 말해봐.
거기 어디야? 어?
아유, 어떡하다 그랬어? 어, 그래, 그래. 바로 갈게.
어.
뭐예요, 언니? 어떡하지, 아가씨?
어, 알았어, 태야. 오빠 지금 갈게. 어? 조금만 있어.
아니, 뭔데 그래?
아, 영채가 놀러 가서 좀 문제가 생겼나 봐요.
응? 예? 아니, 무슨 문제?
경찰서에 있다네요.
뭐, 뭐야?
아니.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
아저씨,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름.
박영채요.
박영채? 주소하고 주민등록번호.
아저씨, 진짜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저 남자들이요, 괜히 우리는 오는데 와갖고.
주민등록번호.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라는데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아가씨가 후라이팬으로 머리를 세게 때렸다며. 그래도 잘못한 게 없어.
급하니까 그랬어요. 거기 그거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아니, 아니 아, 아가씨들 왜 울어? 내가 주민등록번호 달란 소리밖에 안 했는데 왜 울어?
우리 오빠가 잘못 안 했는데 아저씨들은 진짜 왜 그래요? 우리는 그냥 우리들끼리만 놀았단 말이에요.
아니, 거기 뒤에 다들 나가세요. 밖에. 밖에 나가세요. 빨리. 나, 나. 아가씨, 아가씨, 아가씨 울지 마, 울지 마. 아가씨, 아가씨. 누! 누! 아, 울지 마요.
자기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어딨어?
아, 안 해? 안 해. 괜찮아, 괜찮아. 오빠 왔으니까 괜찮아.
야, 너 영채 집에 전화를 하면 어떡하냐?
영채가 하랬단 말이야. 아, 근데 외삼촌이 오신다더니 왜 부모님이 오시냐? 영채가 자기 부모님 안 계신다고 하던데.
어떻게 어떻게 영채 엄마 아빠 오시면 안 되잖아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영채 어떡하니?
아, 진짜 들어가자.
어, 처제.
어? 영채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영채야. 어?
아, 어떻게 된 거야? 어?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저 박영채 아빠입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따님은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예?
아니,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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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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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머니! 어머니, 왜 어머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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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잘라버리기 전에 머리 다 잘라버릴까? 안 나!
누나, 누나! 애 잡겠어, 왜 그래?
이리 와! 이러면
아유, 영채야. 얼른 빌어. 엄마가 얼른 잘못했다고 빌어, 영채야.
야! 너 그냥 이런 자리 저런 자리 세상에 내 최고 일로로만 골라다 줬더니 아니, 하필이면 어떤 그런 놈하고 얘를 집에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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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위험해! 아이고, 이거 녹화라.
아유, 아가씨.
아유, 진짜.
어머, 정말. 예, 얼른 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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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어? 누나. 아, 우리 누나 또 까무러쳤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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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유, 누나, 또 까무러쳤. 누나, 누나.
아이고, 이런 난리가 없구나. 난리다, 난리야.
아유, 엄마. 아유, 누나, 누나, 빨리 일어나봐. 누나, 누나.
저기, 동서, 애가 놀랬지 모르니까 동서 좀 데리고 있어. 응?
네, 형님.
영채야, 애서 뭐 약 하나 갖다 줄 테니까 그거 먹고 좀 자라. 응? 아, 참. 아휴.
괜찮아, 영채야. 엄마 지금 많이 흥분하셔서 그런 거야. 괜찮아. 울지 마, 영채야. 괜찮아.
형님, 얘들 서로 첫사랑들이에요. 아니, 뭐 영채는 몰라도 준이는 제가 보증해요.
영채 언니도 그랬댔어, 오빠. 그지, 준이 오빠?
태희는 나가 있어. 얼른.
네. 오빠, 준이 오빠랑 영채 언니랑 서로 언약식까지 했어.
태희야.
나가면 되잖아. 준이 오빠 그냥 영채 언니네 가서 콱 말해버려. 둘이 서로 사랑한다고.
야, 좋아한다면 조심을 해야지. 왜 이렇게 일을 어렵게 만드니? 어떻게 할래? 나랑 같이 가서 사과드리고 영채 처제 좋아한다고 떳떳하게 말하자.
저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영채를 아무리 제가 좋아한다고 해도 경멸당하고 싶지 않아요. 영채 어머니 아예 저 쳐다보시지도 않으셨어요.
잘난 척하지 마, 자식아. 누가 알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에라 모르겠다고 허락하셨지? 야, 태정만 해도 봐라. 결국 이겼잖아.
마, 시끄러 임마. 어떻게 할 거야? 내 생각엔 그래도 사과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필요하면 나중에 하겠습니다.
니들한테 나중에 어딨냐? 내가 보기엔 종쳤어. 그리고 걔네 엄마 너 이렇게 살벌하게 보는 거 봤지?
저 때문에 고생시킨 거 죄송합니다, 형님.
얘가 이렇다니까 형님. 얘는 세상 살기 힘드네요. 어, 딸가 세상에 딸 가진 부모들이 제일 싫어하는 조건만 갖춘 주제에 뻣뻣하잖아요.
가자. 나랑 가자. 차라리 오늘이 나아.
태주 씨, 지금 가지 마.
괜찮아.
아, 우리 고모부 다혈질이셔.
야, 고모부님 남자다운 데가 있으시더라. 어? 뭐 본인도 떡장수 아들로 고생고생 하셨다 그러시잖아. 그런 분들이 의외로 로맨틱하실 때가 있다고. 흔쾌하게 허락하실지도 몰라. 야, 준이야 나와라. 가자.
태주 씨.
아, 왜 그래? 괜찮다니까. 너 뺨 한두 대 정도 맞을 각오 돼 있지? 가자. 이따 올게.
형님, 전 안 죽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예?
알아, 알아. 그러니까 이거 그만하라고.
아니 근데 형님은 왜 항상 저를 경멸하십니까? 예?
아, 나 그런 적 없어.
예, 예, 압니다. 저요, 제대로 원칙대로 정규 코스를 밟은 건 하나도 없어요. 예? 전 변칙 복서예요. 그럼 전 strongman입니다. 예? 형님처럼 인류대 출신 책상물님들은 저 솔직히 우스워요. 예.
장서방, 뭐하러 와 지금?
그만해.
나. 응? 고모부님, 준이가 사과드린다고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곁에서 삼 년 동안 지켜본 아이입니다. 무엇보다도 착실하고 심지가 깊은 아이예요.
어머, 아,
고모님.
네?
고모부.
매형.
영채는 우리 영채는 내 꿈이야. 어? 우리 부부의 꿈이라고. 감히 니까짓 게 상대를 해.
아니 저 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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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형.
아유, 아유, 고모부.
아유 참으세요.
아유, 아유, 고모부, 참으세요.
매형, 매형, 뛰지 마세요. 매형, 매형, 매형 참으세요.
아유, 왜 이러세요? 아유, 고모부, 제발 참으세요.
예, 매형.
어?
돌아왔을 줄이야. 예전에는 몰랐었네.